자, 유튜브 끊었고요. 반갑습니다. 일단 뭐 어제 국내 같은 경우에는 뭐 도공이 뭐 대놓고 장난질 해가지고 도공으로 한 폴락 했고요. 그것도 올킬 할 수 있었는데 한 경기만 맞췄으면 그지. 예. 일단 오늘 느바도 똑같긴 한데 한 경기만 맞췄으면 올킬이긴 한데 그나마 다행히도 오늘은 예, 뒤에 거에서 틀렸어요. 그래도 오늘 느바는 주력은 들어왔습니다. 예. 항상 그치. 하루에 그 4경기 5경기 있어도 하나밖에 안 틀리는데 그 하나를 앞에서 틀리냐 뒤에서 틀리냐 문제입니다. 예. 근데 어차피 앞에서 틀리면 똑같아요. 인생 망하는 거. 난 여러 조합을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 무한 창조가 되질 않습니다. 하나밖에 없어요 하루에. 예. 그치. 장인 정신. 예. 그치. 예. 짜장면 면수타로 뽑는 기분이랄까. 예. 그치. 틀딱 마인드 아주 좋습니다. 예. 뭐 오늘 EASL 3경기나 있긴 한데 국내 경기가 없잖아요. 난 단 한 번도 해외팀끼리 붙는 EASL 경기를 이번 시즌에 간 적이 없습니다. 예. SK랑 LG 경기만 했지. 예. 어쨌든 간에 일단 그래도 느바 맞췄으니까 항상 느끼는 게 느바 맞추면 국내 틀리고 국내 맞으면 이게 또 예. 그렇지. 국내가 맞으면 느바가 틀리는. 그렇지. 약간 뭐랄까 배농은 간헐적 단식 약간 위가 잘렸거든요. 예. 둘 다 맞추면 골 한번 보고 싶긴 한데. 예. 275개. 예. 시원하게 들어와라. 예. 그래서 일단 오늘 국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어제랑 다르니까요. 예. 자, 첫 번째 한화 대 삼성. 예. 일단 뭐 최근에 삼성이 한번 이겼던 것 같긴 한데 뭐 어쨌든 한화가 그때 좀 페이스가 좀 구렸고 사실 한화 입장에서 삼성한테 지면 기분 나쁘잖아요. 예. 갚아줘야 되니까 오늘 이길 것 같긴 한데 예. 그래서 한화가 상대가 포스트가 확실하게 센 팀들은 좀 빡세지만 삼성 저 새끼들 막말로 그냥 부상도 많고 빙다리 팀이라서 한 번 삐끗할 수는 있어도 두 번 질 것 같진 않거든요 솔직하게. 예. 근데 씨, 연홍을 뭐 내가 그렇게 신뢰를 가질 필요도 없고 오늘 내가 연홍도 최근에 그 KB가 하도 지들 혼자서 막 80점 받고 이러니까 예. 이 새끼들이 기준점이 너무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나머지 새끼들도 이렇게 반사 이익으로 그러니까 걔들이 매 130대를 받잖아 이제는 KB가. 그러니까 나머지가 110을 받으면 뻘쭘하니까 120을 받는단 말이야. 근데 120 중에서도 제일 높은 129.5. 뭐 한화랑 삼성이 뭐 그렇게 빠진 뭐 저등 머신들은 아닙니다만 예. 우운데 신안 붙여버리고 싶긴 한데 마음 같아서는. 예. 와 근데 기준점 높다고 내가 뭐라 하려고 했거든. 밑에 새끼를 보고 할 말을 잃었습니다. 제가 걱정했잖아요. 저번 경기 허웅이 51점 받고 그치 120점을 박아가지고 KCC가 다음 경기 170점 뛸 것 같다는 불길함을 내가 느꼈는데 KCC가 홈이었으면 내가 그래도 인정할게. 소노가 홈인데 170.5는 EASL인가요? 뭐 니네 용병 둘씩 뛰나요? 네.
호응이 뭐 오늘도 뭐 50점 넣을까? 예. 50점은 무슨 씨발 갑자기 이러고 오늘 15점 넣는 게 학계의 정설인데. 예. 와, 내가 또 인심 써서 5점은 아니고 15점으로 해줬습니다. 예. 와, 진짜 얼탱이가 없는 수준의 기준점이긴 해요. 진짜 오늘 난 남농은 그러니까 내가 맞추고 틀리고를 떠나서 이 새끼들은 진짜 언더 떴으면 좋겠어요. 오늘 오버 뜨면 이 새끼 버릇이 너무 나빠져요. 다음에 홈 경기 갈 때 KCC 173.5 나옵니다. 그러면 안 돼요. 그치? 버릇 나빠집니다. 이거는 세상의 정의를 위해서 대가리로 망치로 깨야 돼요. 예. 그래서 진짜 남농이 역겨운 점수를 받았기 때문에 연홍은 그냥 오늘 스리슬쩍 아무도 모르게 그냥 교회원이 뜨던 오바가 떠도 하나도 놀라울 것 같진 않다. 그냥 차라리 예, 하나 마인 쪽으로 보겠습니다. 핸디가 좀 크긴 한데 예. 나는 걱정되는 게 그거예요. 4.5 마인에서 5.5 마인 됐잖아요. 이런 경기가 꼭 항상 5점 차로 끝납니다. 귀신같이. 그치? 연홍은 심지어 그걸 조절할 수 있는 새끼들이에요. 이 새끼들 거의 뭐 그치? 자연산 저울 같은 새끼들이기 때문에 예. 딱 기가 막히게 5점으로 끝날 확률이 높아가지고 그게 무섭긴 한데, 근데 그게 무서우면 말 그대로 그거죠. 예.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닦고는 예. 그런 느낌이지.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예. 하나만 보겠습니다. 예. 270억이 쪽지 보내주면서 야야야야야야 이 새끼가 방송 중에 퀵뷰를 달라고 하고 있어. 귀찮게. 빠르게 쪽지 두 개 딱딱 보내주면서 가자. 그 다음에 KCC 대 소노 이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야, 70.5. 솔직히 말해서 소노도 최근에 달리는 편이고 그래도 이정현이 국내 선수 중에서는 난 솔직히 허웅 대 이정현 하면은 나는 이정현 뽑거든요. 예. 그치? 팀에서 한 명 쓸 수 있다 그러면은 그냥 허웅은 지난 경기 그냥 한 번 최고점이 떴을 뿐이에요. 예. 그 경기는 잘한 게 맞아요. 우리나라 역사에 남는 경기가 맞고. 그치? 우리나라에서 순수하게 4쿼터까지 50점 넘게 박으면서 석점 14개 박는 거 당연히 어려워요. 예. 그치? 누바에서도 잘 안 나와요, 그거는. 예. 그치? 현실적으로 그 경기 한정은 존나게 박수를 받을 경기가 맞다. 근데 슬슬 또 족같아요. 예. 엄프라는 꼬라지가 슬슬 짜증나기 시작했어요. 기레기 새끼들. 예. 그치? 오늘도 이제 오늘 새 감독 체제에서 국대 발표 라인업 하니까, 그치? 허웅이 왜 엔트리에 없죠? 50점 박은 허웅 엔트리에서 제외.
이런 좆같은 기사들이 나오는 꼬라지 보니까 오늘은 호응이 20점을 안 넘겼으면 좋겠어요. 오늘까지 잘하면은 좆같은 기사들이 너무 양산돼요. 매니아 타임즈 폭발합니다. 참을 수가 없어요. 근데 솔직하게 말해서 지금의 KCC가 전력상으로 소노한테 지기가 어려워요. 소노가 홈이긴 합니다만 소노가 뭔데 니까지 것들이 홈이면 어쩌라고. 이 새끼들 막말로 양사밖에 못하거든요. 근데 KCC가 물론 KC도 마찬가지로 홈에서만 잘하긴 합니다만 난 오늘 100점이 날 것 같진 않아요. 솔직히 KCC가. 이게 원정에서 100점은 못 내요. 그럼 솔직하게 말해서 소노도 같이 치고받고 해야지. 170. 어휴 씨발 90대 80을 넘겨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근데 하도 이게 사람이 이게 족같은 게 100점 120을 보다 보니까 90, 80 그러니까 뭔가 작아 보이거든. 예. 그치. 오 씨발 존나 그냥 뭐 평소 하던 거보다 한 3, 40점 덜 넣어도 오버네. 어이구야. 세상 개푸근하네 이거. 120 넣을 때 얼마나 스근하게 오버가 뜨는 거냐. 예. 근데 그 논리면 막말로 느바는 4경기 오버가 떠야 됩니다. 예, 그치. 오늘은 한 놈이 발목이 부러지긴 해야 돼요. 예. 솔직히 말해서 KCC가 많이 몰리긴 하는데 난 근데 오버 찍을 바엔 이것도 승 찍는 게 맞아요. 차라리. 예. 난 170점 오버는 예. 저거는 손대지 않습니다. 저거는 막말로 프로토의 영역을 넘어섰어요. 예. 스포츠 토토의 영역을 넘어섰습니다. 저거 도박이 강원랜드 홀짝 수준입니다. 예. 그치. 현실적으로 저걸 넘기길 바라는 거는 양심이 뒤졌어요. 예. 그치. 차라리 그냥 KCC 어쨌든 간에 호응 호름 좋고 나머지도 괜찮아졌으니까 최준용 들어오기 전까지의 KCC는 생각보다 괜찮을 것 같다는 느낌이 있다. 이 새끼를 막말로 느바로 따지면 뉴욕입니다. 예. 요새 페이스 괜찮아요. 예. 그래서 이거는 KCC 마인 쪽으로 가겠습니다. 예. 언더오버는 언더가 뜨길 기도합니다. 예. 오버 뜨면 안 돼요. 예. 세계의 평화를 위해서 언더가 떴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잘못된 기준점이에요. 예. 느바처럼 48분 해주던가 해도 수점에서 70조 LG 경기 같은 거 정관장 경기 다 언더인데. 예. 하, 그치. 어이구야 씨발 여기 뭐 기준점 가지고 뭐 단체로 어디서 뭐 합의를 받나 삼합회에서. 예. 남대도 씨발 87.5면 거의 최다거든요. 88.5 정도가 아마 거의 max일 텐데. 예. 어이구야 씨발 근데 손보대 옥저? 근데 손보대 옥저는 되게 편하거든요. 이 새끼들 둘 다 홈에서만 사람다운 새끼들이라서 홈팀 찍으면 돼요. 예. 그치. 둘 다 경기력이 약간 다리 저는 새끼들 수준이기 때문에 원정에서는. 예. 손보 그리고 어쨌든 간에 이제 뭐 아시아 쿼터 바꿔야겠지만 아마 새로 들어온 아시아 쿼터가 팀의 명운을 많이 좌우할 것 같은 느낌이다. 솔직히 말해서 정상적인 컨디션에 야콥이 있었으면은 지금 이렇게 임성진 막 갔을 때 솔직하게 말해서 메울 수 있거든요. 예. 근데 지금 손보가 하필 또 우리 8억짜리 성진님께서 예, 군 입대를 앞두고 계셔서 그런가 갑자기 정신 상태가 밍숭맹숭해졌어요. 예. 그치. 솔직하게 말해서 요새 맛이 갔거든요. 예. 그래서 손보가 뭐 최근 경기 뭐 루키도 써보고 땜빵이라고 있는 게 기껏 해봐야 그 메인 그 레귤러 사이드에서는 뭐 홍상혁 이런 애들밖에 없다 보니까 한 자리가 후려요. 그렇다고 나경복이 최근에 컨디션이 좋은 것도 아니고 비엔나는 그냥 무난해요. 예. 그냥 그나마 좀 아팠어 부상 좀 여파 있을 때보다 지금이 낫긴 한데 비엔나가 뭐 완벽한 하드 캐리형 용병 혼자서 모든 걸 바꿀 수 있는 용병은 아니에요. 그치? 지난 경기 마지막에 봐봐, 그 마지막 그 팽팽한 5세트 접전 상황에서 그 박병호 홈런 치는 거 맨키로다가 마지막 서범으로 사망하는 거 보면, 손보도 비비는 건 가능한데 참 한번 이기기 더럽게 힘들다. 특히 원정에서는 휴먼 취급을 하기 어렵습니다. 옥저는 그냥 순수하게 용병이 못해요. 예. 난 디미트로프를 왜 안 바꿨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감독도 디미트로프를 별로 신뢰 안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민규도 그렇게 디미트로프한테 공을 그렇게 이부장하게 계속 주지도 않고. 예. 뭐 솔직히 말하면 저따구로 써먹을 거면, 그리고 저렇게 못한다고 지랄할 거면 그냥 진짜 바꾸던가. 왜 지금까지 몇 경기 꾸역꾸역 오늘은 좀 치네? 다 살아나나? 다음 경기 다시 뒤지고. 씨발 오늘 좀 괜찮네? 유일하게 가끔가다 잘하는 날? 내가 반대 찍은 날. 쓰레기 같은 새끼. 예. 솔직히 말해서 디미트로프는 비엔나보다도 캐리력이 없습니다. 예. 똥볼 처리도 안 되고. 예. 현실적으로 솔직히 쓸모가 없거든요. 용병이 거의. 에런 주지환한테 클러치에서 더 많이 가요. 생각보다. 그리고 차지환이 잘 뚫어요. 예. 솔직히 말해서 옥조도 존나 용병빨 못 받, 국내 리그에서 용병빨을 못 받는다? 끔찍한 팀이거든요. 예. 솔직히 말해서 진짜 근데 저번 경기 또 못했으니까 그래도 이 새끼 생명 연장골로 3경기 한 번씩은 잘하거든요. 예. 디미트로프든 5대2든. 예. 솔직히 말해서 오늘은 그래도 홈이니까 홈은 또 신기하게 또 잘해요. 예. 씨발 뭐 부산에 뭐 씨발 뭐 빵 하나 숨겨놨나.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중심될 싸움이긴 한데 저는 옥저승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예. 들어오신 분 이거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현건 대 빠버. 현건이 저번에 회파한테 한번 졌는데 그때는 그 김다인이 독감으로 결장했을 때고, 예, 그때 쩌리 세터 나와가지고 공 족같이도 못 올리더라고요. 어제 도공도 제일 장난진 칠게 그 세터 가지고 장난질 한 거잖아요. 아, 김다은이 이게 입수 왔는데 내가 봤을 때, 예, 그치, 일부러 3세트 1, 2, 3세트 내내 써가지고 장난질 하다가 4세트 이제 승점 3점은 주기 싫으니까, 놓치기 싫으니까 한 번도 안 나오더라고. 4세트는 갑자기. 예. 3세트까지는 계속 김다은이 넣었다 나갔다가 넣었다 나갔다가 했는데, 예. 종민이 지독한 새끼. 예. 근데 그러고도 4세트 질 뻔하긴 했는데 운 없어가지고. 예. 그래도 순수하게 완력으로 뒤집더라. 예. 그치. 솔직히 말해서 그만큼 배구는 세터가 중요합니다. 예. 근데 솔직히 말해서 오늘 이제 현건은 이제 다시 정상화된 단계고, 뭐 정지훈이 시즌 아웃 당했다? 큰 의미 없어요, 솔직하게. 예. 약간 그 IBK에서 육서영 빠진 거랑 똑같아요. 근데 육서영이 빠져도 고희정이나 황민경이 잘하면 똑같거든요. 예. 근데 걔네들이 못해가지고 최근 경기를 진 거고, 현건도 솔직히 말해서 2A 리그로 메워요, 공백은 충분히. 예. 현실적으로 뭐 현건 자체는 저번 경기보다 확실히 나아질 건데 페포는 생각보다 셉니다. 홈에서 특히나. 저번 경기는 근데 웃긴 게 조이가 37점을 넣고 시마무라도 14점인가 17점을 넣었거든요. 용병 둘이서 50점을 찍었어요. 4세트까지. 근데 졌습니다. 왜? 박정아님께서 공격 성공률 6%를 달성하셨어요.
그치? <laughs> 조리돌림 하는 게 아니라 순수 팩트입니다. 그치? 팀 최고 고액 연봉자 7억 5천 7억 7천 받는 박정아님께서 그 팀의 최고 공격수 1옵션 국내 공격수님께서 공격 성공률 6%, 15번 차에 한 번 성공하는 기적의 성공률. 예. 그치? 수학에서도 씨발 거의 뭐 미적분까지 나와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공성률을 기록하시면서, 예, 팀을 말아 드셨어요. 그렇다고 뭐 리시브를 잘하시냐? 늙었어요. 그렇다고 블로킹을 잘하냐? 하나 잡았어요. 하나. 예. 예. 현실적으로 참 요새 쓸모가 없다. 근데 박정아가 이렇게 못한다고 대체할 수 있는 카드가 있냐? 없습니다. 예. 아픈 고예림, 예. 그냥 이한비, 예. 그게 다예요. 예. 하다못해 정관장처럼 어제 뭐 방결음 같은 거는 루키 카드라도 나올 수 있는 게 있나? 없어요. 그치? 페퍼 루키들은 그냥 닭장에서 박수밖에 못 쳐요. 예. 그 남 조롱하고. 예. 현실적으로 페퍼가 진짜 비전은 없는데 언제부터 근데 페퍼가 국내 선수한테 기댔나요? 그냥 그나마 박은서 정도 볼만한 거지. 박은서도 범실 너무 많고. 예. 그치? 그래도 시원하게 쳐. 그러니까 박은서가 그냥 흥보로 땄는데 진짜 딱 정윤주 같은 느낌이에요. 예. 큰 걸 기대하면 안 되고 가끔 가다가 약간 분위기 전환이라도 시켜주고 한 세트라도 딸 수 있으면 좋은 거죠. 걔가 힘을 써서. 예. 결국 페퍼는 뭐다? 조이님 해주세요밖에 없습니다. GS 근데 최근 경기 실바님 해주세요로 이겼잖아요. 예. 페퍼도 그거밖에 없어요. 예. 조이밖에는 믿을 게 없습니다. 그나마 조이가 컨디션이 좋아요 최근에. 그거라도 어딥니까? 컨디션까지 안 좋았으면 팀 그냥 0대3에 25대 15 3번 컷입니다. 오늘도 그냥 조이님을 믿겠습니다. 예. 페퍼 홈이니까 대떡이나 안 나올 것 같아서. 예. 전 이거는 페퍼 풀앤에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예. 이제 퇴근할 시간이 됐어요. 예. 빠다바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하루에 84개, 10가지 245개, 이마다 1050개 쏘시면 자동으로 배송이가 됩니다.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7번 지번 패키지 타임 유튜브 끊어주면서.